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곰팀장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대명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에서 대곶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지도에서 표시된 위치보다는 큰 화물차가 다니려면은 이쪽 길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십일 톤 차량까지도 진입이 가능하고 원활하게 진입되는 차량은 오 톤 윙바디까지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어, 대명, 대곶 검단 도로를 타고, 어, 검단까지도 충분히 진입이 원활합니다. 또한 해안도로를 탄다고 하면은 인천까지도 진입이 원활한 점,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목 대지로 바뀌어 있고요. 준공까지 난 매물입니다. 어, 면적은 사백구십 제곱미터인데 이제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뒤에 정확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 자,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서, 어, 제조업소 충분히 입주 가능한 매물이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십일 톤까지 차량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도로이고요. 어, 폭이 좀 좁아 보이지만, 어, 매물 앞에서는 도로를 확장하여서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 어, 일자로 쭉 내려오기 때문에 원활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매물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총 백팔십이 점 칠, 백팔십삼 평 정도 나오고 있고요. 도로 지분은 삼십사 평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건축 면적입니다. 삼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천막 가설 건축물 바로 설치하실 수 있게 매트까지 삼십 평, 약 삼십 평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전력 십오 킬로와트 들어와 있고요. 층고 높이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작년 십일월 이십팔일로 신축 첫 입주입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의 이종근린 제조업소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매매가입니다. 사억 이천만 원으로 평당 이백삼십만 원에 엄청 저렴하게 나온 좋은 매물입니다. 매물을 한번 전체적으로 봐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바닥 매트 약 삼십 평 되어 있고요.
자, 도로 지분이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쪽 보시면 빨간 점으로 이렇게 찍어 놓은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마당처럼 널널하게 쓰실 수 있게끔 지금 저렇게 점은 찍어 놨고 따로 펜스는 치지 않았습니다. 자, 왼쪽 바라보고 왼쪽에 여유 공간, 상하차 공간 충분히 되어 있고요. 내부는 삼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건폐율과 용적률이 넉넉하게 남아서 조금 더 이 층에 추가적으로 건축을 하실 수 있고요. 어, 화장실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 히터도 틀어놓고 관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옆에 가설 건축물 천막 설치하셔서 출입할 수 있도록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요. 어, 문의 주실 분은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